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요루루예요. 와! 오늘도 돌아온 입양하세요 캐릭터 만들기 콘텐츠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요새 산리오 캐릭터 집 꾸미기를 폼폼푸린, 쿠로미 이 두 가지 집에 어울리는 캐릭터를 만들었었는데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산리오 중 만들지 않았던 게 바로 이 시나모롤. 제일 인기가 많죠, 캐릭터 중에 시나모롤 집에 어울리는 캐릭터를 오늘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만들기 전에 살짝 둘러볼까? 좀 예쁘네. 좀 잘 만들었었네. 이 집에 어울리는 예쁜 시나모롤 캐릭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진행해보기 전에 제가 처음에 쓰는 기본, 그렇지, 머머리 캐릭터, 이 캐릭터가 얼마나 예뻐질지 얼마나 시나모롤 느낌이 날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입양하세요에 약간 한계가 있다 보니까 구현할 수 있는 점이 좀 제한적이에요, 여러분. 그걸 이해해주시면서 봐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. 표정부터 바꿔야겠죠? 시나모롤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? 이걸로 할까요? 얼굴이 아, 나왔다. 이걸로 할까요? 발랄하고 하얀색에 하늘색 포인트가 들어간 예쁜 토끼 캐릭터인가요? 그렇기 때문에 얼굴 표정은 딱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얼굴형은 뭘로 해보지? 어차피 원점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것저것 클릭해볼게요. 약간 이 갸름한 것도 참 괜찮더라고요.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 갸름한 걸로 가볼게요. 괜찮아, 괜찮아. 이 위에 있는 점이 참 요염해 보여서 마음에 안 드네. 헤어를 한번 선택해볼게요. 하얀색 헤어 위주로 골라봐야 되는데 무조건 머리는 하얀색이어야 되거든요. 이건 아니다. 좀 아니다. 이것도 아니야. 왜 이렇게 머리가 같냐? 양갈래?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양갈래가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. 토끼니까 긴 양갈래 머리면 좋지 않을까? 이것도 아니야. 왜 이렇게 못생겼냐? <laughs> 어떡하지? 아니야, 예뻐질 거예요, 토끼 친구들. 제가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. 괜찮은 머리가 없나? 하얀색이? 이건 뭐야? 안 되겠다. 토끼 친구들, 제가 큰맘 먹고 밖에 파는 고퀄리티 헤어를 하나 가져오도록 할게요. 원래 저 핑크색 머리 아니면 절대 안 사거든요. 우리 토끼 친구들을 위해 하나 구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주세요.
잠시 후.
아, 사버렸어. 가져와 볼게요, 토끼 친구들. 가져왔어요. 제가 이 머리 샀거든요. 귀엽죠? 이러면 이걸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달고 있던 기본 장식들은 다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도 그냥 하얀색을 발라... 이건 아니다. 이거 피부색도 내 마음대로 지정할 수 있었으면 좋았겠다. 어쨌든 머리는 이거 비싼 거 하나 질렀어요, 토끼 친구들. 이거 진짜 말도 안 돼요. 엄청난 지출을 해버렸어. 이렇게 하면 시나모롤의 긴 귀는 어느 정도 좀 되죠? 근데 충격적인 게 여러분, 시나모롤이 여자 캐릭터가 아니라 남자, 그러니까 수컷이에요. 아, 이거 또 모티브가 토끼가 아니라 강아지라고 하네요. 다시 알아보니까 구름족 강아지라고 합니다. 그러면 원래 귀를 토끼 귀를 달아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강아지 귀를 달아줘야겠죠? 모르겠어요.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. 이거 곰돌이 귀 같은 건데 달자마자 마음에 들었어요. 이거를 쓸까? 이거를 쓸게요. 그냥 하얀색 반짝이도 달아주고요. 이렇게 해줘야겠다. 이렇게 하면 헤드 부분이 완성이 됐어요. 역시 현질을 하니까 <laughs> 쉬워지네. 전체적으로 하얀 캐릭터이기 때문에 의상도 하얀색으로 가면 또 좋겠죠? 하얀색은 옷이 예쁜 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왜 이렇게 다 못 벗겨서 안달이야 진짜로. 귀여운 하얀색 옷 냈나. 너무 선정적인데 의상들이? 그나마 이건데? 별로다. 아니 근데 없어. 이거 말고 더 이상 옷이 없어요, 토깽이 친구들. 어떡하지? 이게 최선이라고? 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이잖아 그거. 이거 너무 더워 보이는데? 지금 여름이라 그런가? 치마 입혀도 여기만 살짝 걸쳐질 텐데. 이거 할까요? 그래도 그나마 여기 살짝 더 길게 내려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상의는 이걸로 해줄게요. 이제 또 어려운 하의 고르기. 어떡하냐? 너무 잠옷 같은데? 그래도 상의가 기니까 좀 안심이 되긴 하네요. 제발 입어줘. 제발 내가 뭔가를 누르면 입었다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어. 진짜 어떡하지? 저번에도 하얀 바지 없어서 한참 헤맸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별 다를 게 없는걸? 생각을 비우면 편하긴 한데 만드는 사람의 생각을 비워버리면 안 되잖아요, 토깽이 친구들? 진짜 어떡하지? 와우. 이건 좀 그나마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게 스타킹이 좀 길어가지고 그나마 덜 야한 느낌입니다. 그 다음 기타 포인트를 줘야겠죠? 아시다시피 시나모롤이 입이 3자 입이에요. 그래서 이거 해주고, 아 이거 눈을 바꿔야겠다. 눈을 바꿔줄게요. 이게 파란 눈이 있을 거야 분명. 나 이런 거. <laughs> 이건 좀 파란 눈 안 보이네? 파란 눈. 파란 눈 안 보인다. 파란 눈 안 보인다. 앞머리가 길어서 안 보이네요. 근데 큰 눈을 끼기는 싫은데. 마스크를 한번 빼볼까요? 이게 3자 입이거든요. 방금 고른 게. 한번 빼볼게요, 잠깐. 안경 모양. 와, 와. 이건 좀. 얼굴형을 바꿔볼까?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보니까. 더 커졌는데? 아, 큰 눈 해야겠어요. 3자입 포기해야 돼, 이거. 내가 보기에는. 아쉽다. 아쉬워. 아쉬워. 어쩔 수가 없다. 이게 최선인가? 스파클이라도 좀 더 볼까요? 뭔가 효과를 좀 더 봐보자, 그러면. 아쉽잖아. 꽃도 좀 날려주고, 응? 이게 시나모롤이 수컷이라는 글을 읽고 난 이후로부터 자꾸 이게 맞나 싶다. <laughs> 약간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, 토깽이 친구들. 근데 뭐 바꿨다고 할게요, 성별을. 리본 하나 달아줄까? 귀여워. 리본 하나 달아줘야겠다. 오케이, 득템. 그거 말고는 뭐 딱히 더 없는 것 같아요. 그쵸? 네.
토깽이 친구들, 어쨌든 이렇게 오늘 시나모롤 집에 어울리는 시나모롤 캐릭터를 입양하세요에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렇게 머리를 현질해서 <laughs> 꾸몄던 경우가 처음이라서 나쁘지 않아요. 이게 50 로벅스 들었습니다. 이 머리가 50 로벅스짜리거든요. 자세히 보시면 뭐 여기 약간 귀여운 곰돌이 안대도 꼈고 양갈래에 리본도 달아주고 전체적으로 하얀 의상을 사용해줬습니다. 시나모롤 눈이 파란색이라서 눈도 파란색 포인트를 줬고요. 아쉽게도 3자 입은 못했어요. 하지만 뭐 오늘 결과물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토깽이 친구들 안녕!